도우시는 하느님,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그를 꾸짖으셨다. 누가 사람에게 입을 주었느냐? 나 야훼가 아니더냐? 어서 가거라. 네가 입을 열 때 내가 도와 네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리라. Then the Lord said to him, Who gives speech to mortals? It is not I, the Lord. Now go, and I will be with your mouth and teach you what you are to speak. 출애굽기 4장 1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떤 일이 잘 되도록 거들거나 보탬을 주는 일을 도움이라 합니다. 도움, 부드럽고 따뜻한 토박이 우리말입니다. 우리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베푼 도움도 있지만 가만히 꼽아보면 대개 받은 도움이 월등히 많은 것은 불필재언입니다. 부모님의 도움, 스승의 도움, 아내의 도움, 남편의 도움, 친지나 이웃이나 벗의 도움 등등 헤아릴 수 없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땅의 도움, 하늘의 도움이 크고 날마다 먹는 음식이나 과일 등등 도움 없이는 나 자신의 삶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사명을 맡기시려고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자신은 말도 잘 못하고 사람 앞에 나설 주변 머리도 없다며 주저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인간은 도움 속에 살아가는 존재임을 일깨워 주시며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도움 속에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뿐 아니라 모든 존재는 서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며 살아갑니다. 도움이 필요 없는 강하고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간혹 그렇게 착각하고 사는 사람을 보기도 합니다.
또한 남에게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할 만큼 무익하거나 무가치한 사람도 없습니다. 남성과 여성, 어른과 아이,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이러한 관계는 서로 돕는 관계이지 상하 관계나 대결적 관계가 아닙니다. 도움은 아름답고 따뜻하며 행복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우주의 존재 방식입니다. 도움이 아름답고 도움이 고마움을 지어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동안 도움을 베풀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또한 도움을 받았듯이 힘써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는 사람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성경은 하느님은 도우시는 하느님이라고 말씀합니다. 도우시는 하느님이 옆에 계시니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안심입니다. 이웃을 기꺼이 도움으로 잠시 하느님께 쓰임받는 손이 될 수도 있으니 도움은 또한 벅찬 행복입니다. 아멘. 오늘도 많이 웃으시며 받은 도움 감사하고 힘 닿는 대로 도움 베풀며 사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